또다시 러닝브라로 시작하는 영상. 제가 돈을 썼습니다. 드디어 러닝브라에. 원래는 쿠팡에서 파는 그냥 앞지퍼 달린 러닝브라를 입었었는데 그 지퍼 때문에 계속 가슴 쪽에 상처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일체형을 사야겠다 생각했는데 이게 엄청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없는 사람들이 처지면 더 흉하대요. 그래서 없지만 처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때 샀지만 비가 계속 와서 개시 못한 운동화를 내일은 비가 안 온다고 해가지고 한번 신어보려고요. 제가 원래 발 사이즈가 240인데 러닝화는 이제 뛰었을 때 발 붓는 걸 생각해서 좀 사이즈를 up해서 사야 되더라고요. 근데 그동안 제가 러닝화를 바보처럼 그냥 정 사이즈를 샀어요. 그랬더니 당연히 러닝 양말도 못 신고 발 부으니까 발 되게 쪼이는 느낌이 나고 그래서 이번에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안정화로 구매를 해봤고요. 제가 구매한 모델은 써있네요. 860C14 고요. 저는 되게 수영복도 그렇고 러닝화도 좀 화려한 거를 좀 신고 싶었는데 안타깝게도 이 860 시리즈는 좀 무난무난한 색이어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했습니다. 금액은 17만 9천원. 큰 돈 썼습니다. 제가 이런 러닝화는 뭔가 어쨌든 발 건강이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니까 별로 아끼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신에 저는 러닝복에 돈을 쓰지 않죠. 그래서 내일 드디어 한번 신고 가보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로 크냐면 제 발가락이 여기 있어요. 이 엄지 손톱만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냥 일반 양말을 신고 있고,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이렇게 더러워졌죠? 내일 러닝 양말 신고 신으면 한 요 정도 되겠죠? 그래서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거의 매일 달리려고 하다 보니까 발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발을 조금 더 잡아주는 안정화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유발에서 양말도 받아서 내일은 이거를 신고 한번 뛰어볼게요. 지금은 비가 그친 것 같은데 어제 밤에 비가 많이 왔었던 것 같아가지고 다시 테이프를 한번 붙여봤습니다. 햇빛을 쏘세요.
와서 러닝하는 사람들. 뉴발 양말을 한번 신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 이거야?
처음 무릎 보호대 하는 사람. 맞아. 그래서 요 딱 요 무릎 밑에 팍 조여야 돼.
조여야 돼요? 살 튀어나오는데?
뭔가 딱 고정이 되는 느낌? 할 줄 아는 준비 운동 이거 하나. 거의 치마인데요? 화이팅! 다 같이 뉴발을 신기로 했는데 혼자 갑자기 이게 뭐죠?
네. 네.
대전 원정을 위해 샀던 것 같은데 히히히.
야, 내일이야.
혼자 뭐 하시는 거죠? 오늘은 내일 LSD를 위한 여행 연습.
LSD가 뭐야?
Long slow distance.
그렇대요. 한번 가볼까요?
원다용.
응? 근데 어떻게 저게 차가 다녀? 너무 신기하네. 되게 창릉천 같은 느낌인데.
조심, 조심.
차가 다녀요. 도로예요. 원정 러닝은 이런 맛인가?
와, 여기 딱
여기 뭔가 딱 스트레칭 존인 것 같은데? 와, 근데 좋다.
이거나 여기
역시 이런 천이 있는 건 참 좋네요.
딱 그 느낌인데?
어디?
불광천 느낌이야.
그래, 불광천, 창릉천 이런 느낌.
시원하다.
아, 그래, 불광천 같은 느낌이다.
그치, 불광천 느낌이지.
한번 뛰어볼게요. 와, 너무 좋다.
아, 이거 다시 옆으로 해야 되는데.
원래 옆으로 해야 되는데. 아! <laughs> V, V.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옆에 봐봐, 물 흐르는 거. 우와, 조심. 저 다리도 진짜 멋지다.
근데 여기가 진짜
너무 좋다.
다르네? 나는 관절할까봐
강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너무 좋다.
걱정했는데.
너무 좋아.
지금 뛴 지 연동이 안 되고 있어. 1km도 안 됐는데. 야장. 생선 냄새 머산일. 다리를 건너고 있어요. 워치가 연동이 안 되고 있었어. 근데 지금 한 9분 페이스입니다.
물 조심.
물조심, 물조심.
뉴발을 250을 샀잖아요? 45를 살 걸 그렇긴 했나봐. 살짝 커요. 헐떡여요.
갑자기 바람이 안 불어.
우리 괜히 건넜나봐. <laughs> 저쪽은 바람이 많이 불어 시원했는데 갑자기 바람이 안 불어.
갑자기 건너뛰어.
<laughs> 그래서 다리를 건너기로 했어요. 예쁜 다리여가지고 건너고 싶었는데 오히려 좋아.
오, 시원해.
근데 올라만 와도 시원해졌어. 아, 너무 시원하다.
시원해.
아, 예쁘다.
뭐 이거 땀이야?
어?
이거 땀이야. 이거 어떻게 이거? 어우, 시원하다.
근데 이게 안에 공기랑 바깥의 공기가 온도차가 있어요.
아, 그 차로 인해서 이렇게. 근데 이거 뛰기 전에 이거 안 스트레칭 안 해도 여기 뻑뻑하네.
나는 스트레칭.
잠깐만.
따라하자. 얼굴로는 무엇인가요, 우리 이름은?
건대들 건마회 하자. 건강한 마라톤 모임.
아, 뭔가 너무 건전해.
맞아.
너무 건전해?
돼지를 넣어야 돼.
아, 자, 돼지 넣어야 돼.
되마회 하자. 되마회.
돼지의 마라톤 해?
뭐해? 어. 되마회. 오케이. 돈마회.
뭐, 돈마이는 뭐야?
돈마회 돼지돈.
아, 난
돈.
난 건대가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나 건대, 건대가 들어갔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냥 건돼 어때?
건대! 이렇게?
어.
건대! 건대! 건대!
건대! <laughs> 아, 이렇게. 하나, 둘, 셋, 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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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7.6이야, 도수?
나 이거 마셔볼래.
화이트 진짜 오랜만에 봐.
그래, 마셔.
예.
진짜 내가 운동을 해도 체지방률이 높은 이유.
바구니 하나 가지고.
바로 마시기.
바로 백.
우와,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laughs> 표정 보소.
아, 진짜. 이래서 살을 못 빼, 이래서.
아, 우리 여기야.
미쳤다. 그래서 우리 결론이 뭐야.
와.
오늘 출범식이란 말이야, 나름.
아, 그냥 임시로 합시다.
그래요.
계속 바꿔도 되지 뭐.
꿀꿀해. <laughs>
꿀꿀해?
꿀꿀해?
꿀꿀해서 우리가 뛰는 거자. 꿀꿀런.
그러니까 꿀꿀해?
꿀꿀런?
꿀꿀런.
꿀꿀람?
꿀런? 꿀꿀런? 꽂아도 돼요?
응.
꿀꿀 좀 귀엽긴 하다 근데.
우리 출범식.
어? 이거는? 이거는?
여기 있어. 아유.
꿀꿀이들을 위하여. 꿀꿀 출범식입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돼지가 되기 위해 노력해보아요.
하나,
같이 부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명 다 내 뉴발.
우리 카보나.
뉴발, 뉴발, 뉴발.
거긴 있지 않을까요? 더현대.
왜? 너 그거 생각나서 그렇지. 잠깐만.
조심 조심.
슈슝. 하나, 하나, 둘. 우리 뭐 구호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콜라 콜라.
꿀렁 꿀렁?
파이팅!
아니면
이거 이렇게?
예.
꿀렁 하면 꿀렁 이렇게.
그치. 꿀렁 하면 꿀렁. 오케이, 오케이.
누가 콜라 할 거야? 같이?
선창.
너가 주장해 이거야.
그래, 선창해. 꿀렁! 꿀렁!
꿀렁! 가보자! 오늘의 코스는 신촌에서 공덕을 지나.
우와.
아, 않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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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겠다.
오.
아, 이거 너무 중요하다, 않겠다, 않겠다, 않겠다. 아까 루트 설명하다 말. 지금 요 정도 페이스로 뛰고 있고요.
미안해요.
신촌에서 공덕을 넘어 마포대교 넘어가지고 여의도로 가는 코스입니다. 살짝 발목이 아파서 지금 몇 킬로를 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LSD 해보자. 또 걸릴 때마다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는 게 좋대요. 햄스트링 늘었다. 여기가 진짜 미친 것 같아. 마포대교 여기가 신호 기다립니다. 와, 노을 노을.
우와, 와, 노을. 잠깐만.
우와.
우와, 안에 봐.
아, 안경을 그리고 봐. 시간대 오니까 너무 예쁘다.
이제 입 벌리면 안 돼.
입 다물어. 벌레 들어온다. 다시. 와,
어, 세 개나 기다리네.
한강이다.
어, 파란불!
어, 뭐라 뭐라 뭐라.
파란불!
뭐라 뭐라 와, 와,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아,
이것이 마포대교가.
와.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 이제 날아가. 바람과 싸워. 마포대교 다 건넜다. 마포대교 다 건넜다. 고구마 런을 하기 위해 더현대에 왔습니다. 푸드코트에서 물 한 모금 먹고 갈게요. 5km 뛰고 영양 보충. 이거 하나 먹는다고.
타코 먹자고? 둘이서. 아이고, 뭐, 그래.
귀엽다, 귀여워.
꿀꺽, 꿀꺽.
그래서 우리 러닝크루 이름이 꿀렁꿀런입니다. 꿀을 절대 포기할 수 없지. 한입 가능? 한입 가능?
우와.
우와. 기웃. 가자, 가자, 가자. 고구마 구우러 가자.
꿀렁!
콜라.
꿀렁! 런 하려고 여의나루 왔습니다.
깜짝이야.
가보자, 8km. 예.
시장 아니야 이게?
미쳤다. 아니야, 도깨비 야시장이랑 똑같아.
오.
고구마란 보는 구간. 여기서 왼쪽.
그런 거.
여기서 우리는 습지로 왼쪽입니다. 1차 코너를 지났습니다.
들어갈까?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시간이 저녁이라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많네. 너무 멋지다. 진짜 터널이다. 아, 힘들어. 어? 난 페이스 괜찮은데 갑자기 7분대로 나와.
어, 6분인데?
그치? 핸드폰 꺼내면서 그랬나 보다. 안 나와.
나 근데 10분가 안 나온다.
엥? <laughs> 아무튼 한 6분 15초 페이스? 10초 15초? 인 듯. 아, 힘들다. 이 터널 지나서 보이는 첫 번째 다리. 지금 LSD 안 하고 FSD 했다 홍남.
내년에 11월에
뭐라?
심박수 몇이라고?
지금 160.
그거는 운동이 아니라 노동이야.
운동이 아니라 난 노동을 하고 있었다. 심박수 낮춰. 낮춰 낮춰. 페이스 낮춰. 페이스 욕심내지 마.
나보다.
이제 장요근이 아파오고 발목이 아파와.
호주머니.
오늘 인생 제일 오래 뛰고 제일 길게 뛴 날.
아하.
아, 진짜 고지가 얼마 안 남았다. 와. 마지막 마포대교 건너면 오늘 만족 끝. 지금 심박수 147이고요. 이걸 최대한 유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소풍! 멋지다. 이 밤의 마포대교는. 좋아 좋아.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야. <laughs> 의도하지 않았는데.
와, 진짜 힘들다. 그러니까 많이 했어.
아, 나 진짜 힘들어.
좀 스트레칭 해주자.
아, 나 진짜 힘들어.
다 왔어, 다 왔어. 저기 세븐일레븐에서 택시 타자. 오케이.
물 마셔야 돼, 물.
그러니까 하면서
물을 주세요. <laughs> 점점 실성하는 중.
<laughs> 무너진다.
<laughs> 지안이 멘탈 무너진다. 지안이 힘내.
해보려고 해진다.
생명수를 주세요. 생명수. 16.4로 오늘 레이스 끝.
어?
못 걷겠어요.
아, 택시가 저기로 온 것 같아. 택시 있는 곳으로 가야 돼.
나 못 걷겠는데.
이쪽, 이쪽, 이쪽.
<laughs> 꿀런!
렁.